확실히 뭔가 어떤 이 날것의 느낌이 확 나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좀 가깝게 있잖아요. 네, 소리 지르는 것도 너무 잘 들리고 그냥 온전히 들려서 좋아요. 온전히. 네, 이제 다음은 저희가 데뷔 미션 공연 500 때 데뷔 미션 파이널 데뷔 미션 500이죠. 데뷔 미션 500명 그 공연 때 저희가 여러 가지를 했었어요. 혹시 오셨던 분 계십니까? 많이 오셨네.
많으시네.
<laughs> 그래서 그러면 데뷔 확정의 순간부터 함께 또 해주신 거잖아요. 제가 되게 많은 걸 했었는데 그중에 또 뭐 그때 제가 이거 뭐 했더라, 저는 춤도 췄고요, 그죠? <laughs> 뭐 각자 노래도 하고 그랬는데 오늘은 미완결이라는 곡을 그때 저희가 불렀었어요. 그걸 들려드릴 건데 그때는 저만 하지 않았고요. 그때는 성현이가 먼저 1절을 해주고 제가 이어받아서 완결을 내자 뭐 이렇게 성현이가 멋있게 얘기를 해줬었는데 <laughs>
너무 부끄러워.
부끄러워한다, 부끄러워한다. 성현이가 또 자기 저기 이번에 내가 할까? 이런 것도 하고 <laughs> 그래서 같이 하면 더 좋겠다, 팬분들이 더 좋아하시겠다 해서 오늘 한번 같이 불러보려고 합니다. 미완결 들려드릴게요.
하얗게 빛나던 달 그 아래에서 너는 앉아 있었고 모든 걸 내게 다 주고 싶었어. 내 맘 모두 붉어진 너의 두 볼 웃음까지 선명한 기억되어 널 안아주었어. 이미 지나버린 시간 뒤에서 너를 그리워 너의 기억 속에 나는 어땠을까.
좋은 추억으로 남지 않았던 걸까. 어느 순간부터 색을 잃은 너의 두 눈은 나를 밀어내고 있어. 멀어져야만 하는 이유를 내게 말해줘야만 했던 날 이렇게 만들어 놓고서 사라져. 소중했던 추억들 모두 잊으라고 내게 차갑게 말하네. 슬프게도.
연기처럼 사라진 우리의 밤 떠올리려 할수록 흐릿해져만 가네. 네가 떠나버린 시간 속에서 남아 있어. 너의 기억 속에 나는 없는 걸까. 작은 흔적조차 남지 못했던 걸까. 어느 순간부터 돌아선 너의 뒷모습은 나를 밀어내고 있어. 사라지고 없어. 멀어져야만 했던 이유를 내게 말해줘야만 널 지울 수 있네. 아무것도 모른 채 남겨져 어둡게져만 가는 우리 순간들만 계속 붙잡아두고서 널 기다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하죠, 성현.